검바위역 강제집행 법적 대응. 강제집행은 법원의 판결에 따라 채무자의 재산을 강제로 처분하는 절차입니다. 만약 강제집행을 당하게 된다면 첫 번째로 법적 대응 방법을 신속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강제집행이 진행되기 전에 채권자와 협의하여 해결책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. 협의가 어려운 경우 법적으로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강제집행에 대한 이의 신청을 법원에 제출하여 집행을 중지시키거나 변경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채권자가 강제집행을 진행하는 방식에 문제가 있을 경우 법적으로 절차상의 위법을 주장하여 강제집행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채무자가 특정 자산을 숨기거나 부당하게 처분하려는 경우 이를 적발하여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. 강제집행에 대한 대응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관련 서류를 준비하고 법적 절차를 충분히 이해한 후 필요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법원에 신청서를 제출하거나 항고하는 등의 조치를 취할 수 있으며 해당 절차를 통해 불합리한 집행을 피할 수 있습니다.